옥전리 마을의 정월 대보름달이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새해 첫 보름달을 보며 풍요와 안녕을 기원하는 민족의 명절이죠. 대보름날인 오늘 마을에서 오곡밥 잔치가 있답니다. 옥전리를 우선 간단하게 소개하고 갈까요? 옥전리는 산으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산골 마을이랍니다. 산은 우리들의 편안한 쉼터이자 삶의 공간이죠. 산에 들어가면 산나물, 들나물이 지천에 널려 있답니다. 계곡에 귀 기울여 보세요. 아름다운 물소리 들리시죠? 사시사철 마르지 않는 살아있는 계곡이랍니다. 물고기를 잡을 수 있는 추억의 계곡도 있어요. 아름다운 새소리도 어디서나 들을 수 있답니다. 손잡고 걸을 수 있도록 조성된 편안한 임도길도 있죠. 마을분들 모두 하나 되어 가꾸는 아름다운 옥전마을이죠. 오늘은 부녀회가 오곡밥과 나물을 준비했답니다. 자, 그럼 행복한 마을, 훈훈한 정이 넘치는 옥전마을의 오곡밥 잔치 그 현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어찌 이렇게 준비하셨는지.
그래? 근데 이건 우리 부녀, 우리 부녀회만 보는 거야.
이쪽으로 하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하세요. 이쪽.
술도 한잔 하세요. 여기 술.
네.
일단 술 한잔 하세요. 막, 이거 막걸리예요. 막걸리 술잔 여기 있잖아.
술잔이 없다. 뭐 손님들이에요?
아니요.
어르신자.
그래요, 그래요.
예.
안방은 다 한 명이 오시고.
예, 하여간 저 오늘 그 옥전일이 저희 마을에 아, 정월 대보름날을 맞이해서 우리 어, 부녀 회원님들께서 저는 이 음식 차려놓으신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그 참 즐거운 행사들이 많았었는데 요즘은 그런 게 다 없어지고 옛날 같으면은 정월 대보름에 널뛰기 행사라든가 아이들이 하면 쥐불놀이라든가 등등 뭐 강강수월래 하여간 좋은 행사들이 많았는데 이 우리 마을이 부녀회원님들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참 마을을 위해서 활동을 해주시고 또 음식도 이렇게 아주 성찬을 다 차려주셔가지고 앞으로 제가 우리 마을에 아니라도 이 행사를 한번 재성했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하여간 오늘 예, 이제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올 연초 일월 달에 이 우리 마을 노인정이 벌써 건축한 지가 한 삼십 년 되었어요. 한 삼십 년 되어서 제가 나름대로 하여간 아, 우리 봉양읍에 올해 제천시의 노인정이 세 개 신축이 예, 예정에 잡혔는데, 그래서 제가 우리 봉양에선 제일 먼저 서류 완벽하게 갖춰가지고 신청을 했더니, 그런데 이제 그 건축물 대장을 보니까 우리 일 층 노인정은 삼십 년이 되었는데 이 층의 이 전시관이 이천오 년도에 건축이 되어가지고 십구 년 차에 걸린 거예요.
그래요.
그래서 이번에 건 포에서 취소가. 이제 내년에 꼭 그 뭐야 신청을 해서 내년도에는 가능한 한 건축을 하는 걸로 아주 저 성찬에 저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저 부녀회원님들에 대해서 큰 박수 한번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참여해서 늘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건 이 음식 모두가 김 씨가 해주셨어요.
아, 예.
우리 마을을 위해서. 이거 다 한 분이 본인 혼자서 해서 우리 부녀회가 너무 감사하고.